할렐루야, 빌리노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예, 저는 오늘 자택근무를 하지 않고 직장에 나왔습니다. Small Business Administration에서 나온 그 disaster loan들 좀 업데이트하고요. 또 손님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1시 50분이 됐는데 아직 점심을 못 먹었습니다. <laughs> 이제 먹어야죠. 여러분들은 식사하셨죠? 그리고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특히 어제 동료 목사님 한 분은 빌리 목사님, 빌리 목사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이제 우리가 함께 모일 수 있는 날, 그래서 예배 드리는 날, 우리들이 흘릴 그 감동의 벅찬 눈물들을 생각하니까 지금부터 벅차다 그러시더라고요. 예, 저도 어제 그 댓글을 읽고 갑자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예. 우리 그날을 기대하면서 좀 재정비도 하고 겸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 건요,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백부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저희 ANC 온누리교회 이번 2020년도에 표어는 바로 Radical한 Faith입니다. Radical Faith. Radical이라는 것은 급진적인, 도전적인 또는 근본적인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근본적이라는 것은 back to basic, 초심으로 돌아가자. 이런 표어를 가지고 2020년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백부장에 대한 내용은요, 여러 가지 radical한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백부장은 자기 딸이나 자기 아들, 직접적인 직계가족의 아픔을 가지고 주님께 나간 것이 아닙니다. 백부장은 자기 집에서 일하는 하인 한 사람의 병을 가지고 주님께 나간 것입니다. 물론 백부장은 약 100명의 군사들을 가지고 있는 장교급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대위 정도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 가지 심부름 할 일들, 이런 것들을 하인이 아픈 바람에 못하는 경우가 있으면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군사들을 시켜서 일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그 하인의 아픔, 병을 가지고 주님께 나갔습니다. 그만큼 이 백부장은 radical한 compassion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도전적인 긍휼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님, 주님, 제 하인을 고쳐주십시오. 그때 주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그럼 네 집으로 가겠노라, 고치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백부장의 대답이 또 굉장합니다. 주님, Don't even come to my house. 제 집에 오실 필요가 없으세요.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그 입술에서 나오는 선포 하나로 우주를 창조하신 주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냥 이 자리에서 내 하인이 낫겠노라 하시면 나을 것입니다. 저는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것입니다. 라고 진정한, 정말 공격적인, 정말 도전적인 faith를 보였습니다. 엄청나죠? 그때 우리 주님께서 약간 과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냐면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아니, 이스라엘에 이렇게 큰 믿음을 가진 자는 내가 본 적이 없노라. 근데 그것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radical한 compassion으로, radical한 faith로 주님께 나가셨을 때 주님께서는 radical한 response를 하신 겁니다. 주님께서도 도전적인 응답을 하신 거예요. 그래, 네가 compassion을 가지고 그 도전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왔어? 그래, 내가 도전적으로 응답하고 그를 치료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은 고난 주간의 두 번째 날입니다. 여러분들, 고난, 주님께서 겪으신 고난을 한번 묵상하시고요. 다시 한번 radical한 faith를 잘 정비하고 또 회개할 것은 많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가는 compassion을 가지고 faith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하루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